근데 커트를 안 바꾸네요?
그러게, 그냥 하네. 아니 반 그 이 쿼터까지 하고 바꿀라나?
음, 그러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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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아.
아, 좀 너무 길었다.
아, 아. 야, 영상 누가 찍, 아, 어, 바뀌었네. 안 바뀌었네.
오, 오.
아이고.
어, 진짜.
<laughs>
해줘야 될 거야. 누굴 거야? 빨라. 아니, 쟤 일본인이래.
아.
아빠가 일본.
에, 일본인.
어, 내년에 우리랑 수업 같이 듣는.
잉? 아니, 용병 써도 돼요? 저희도 용병 하나 쓰면 안 되나?
주장 용병은 상관없지 않냐?
<laughs>
용병 하잖아.
아이고.
여기 앱 쓸 일 있었어?
어?
앱 쓸 일 있었어?
아까 반대편.
아, 아, 잘합니다. 빨간 축구화. 반대로 돌리고 있는 선수 가운데 찔렀고요.
오, 잘한다.
공 소유해냅니다.
오른쪽?
네, 탈압박하고 있는. 좋습니다. 좋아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생각이 어떻게 보시는지 얘기했어. 뭐라는 거 좋습니다.
와.
연습해.
그래서
오!
저거 저기 제일 어렵습니다. 이야기네. 지금 뛴 선수 없거든요. 이야기, 이야기 해야 되는 것도 맞습니다.
지금 코트가 반파장 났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삼각대 설치해도 될 것 같은데. 전반전부터 시작합니다. 네, 일단은 채영 선수 받았고요. 우리 팀의 핵 뺏기기 삼 초 삼, 이, 일. 천천히! 좋습니다.
아니, 한 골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뺏기나요? 정민혁 선수.
유유.
와.
정민혁 선수. 아, 또 정민혁 선수. 또 정민혁 선수. 또 정민혁 선수. 와, 또. 좋아. 와, 저런 거 잘해.
어?
미, 미, 민혁 선수 지금 고관절 풀렸어. 지금 줄 데가 없어.
아, 죽겠다.
그렇지. 엄청 차 고관절 투. 좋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그치. 그래, 잘했다, 이거. 잠깐만.
오.
어, 진짜 근데 저 지금 쩔뚝 누구야?
<laughs>
쩔뚝 누구야? 어, 뭐야? 오진상 정말 열심히 뛴다.
어, 어. 아니, 저 여자분이 진짜
여자분이 축구를 해?
네.
어디?
저기, 저쪽에 머리 보이시잖아요. 저기 여자분.
그 여자야?
네.
잠깐만.
아까 여기서 리프팅하는데 엄청 잘하시던데?
아, 잘한다.
기술이 좋으시던데.
아, 아, 여자분이셨어?
네.
길게
와, 진짜 girls can do anything.
아, 진짜 김여현 또 해야겠다.
<laughs>
야, 빨리, 야, 공 갖고 와서 트립, 몸 풀어. 오 쿼터 들어갈 준비해. 한번 움직임 보겠습니다. 지금, 윙, 윙, 윙. 그치. 옵사.
아이고. <clears throat>
어, 그러네.
아, 추워.
야, 야, 영준아.
네?
이거, 이거. 손이 너무 빨개.
아, 괜찮아요. 터치가 안 돼, 터치가.
이거 터치 되는데?
안, 안 되던데? 아, 그냥 할게.
안 돼?
네.
다시 달라 하지 마라.
<laughs> 안 돼요?
살짝 소강 상태. 다시 공간 채영 선수.
아니, 라, 너무 공이 이쪽에서만 도는데.
아니, 윙백에서 공을 받았는데 중앙에 줄 데가 없어. 그럼 어떡해?
근데 사실 그냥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중앙을 주는 게 맞거든? 근데 중앙이 그거를 돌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너무 어려워.
앞에 도는 게.
응. 그냥 그게 중앙의 역할이지.
오!
아.
그래서 씨디엠이 중요하잖아. 공 잡고 돌 수 있는 능력. 근데 못 돌잖아. 누가? 이병철.
센터백 볼 때 재민이 진짜 편한 것 같아. 계속 움직여줘가지고.
응. 내가 사실 센백 이쪽까지 올라와줘야지 가운데 줘야 돼. 가운데 지금 저기 중상계 여기까지 갔다 여기까지 갔다 여기까지 갔다.
아니, 제발. 오, 뺏었다!
지금 체력, 체력 털려가지고 지금 못 움직이잖아.
누가 상훈이지, 저거?
봐봐, 얘, 어, 어, 얘 또
저 채영 선배.
아, 채영이야?
뺏겨가지고 올라가줘야 돼. 근데 봐봐, 이 뒤에 가면 또, 또 다시 딸려서 내려가줘야 되잖아, 가운데.
진짜 잘 도는 거야.
아!
어, 지금 저 범열이 굉장히.
어.
하, 하지만 잘하죠? 이현재?
저분 너무 잘해.
오!
오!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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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어어어 좋은데?
제발, 제발!
아!
아.
오준씨. 아, 저기 눈이 개빠른. 오, 뭐야, 노이어. 근데 이거 그냥 다 같이 그냥 이 학, 이 학년 때 축구하면서 다 그냥 강제 요시해야 돼.
체력이 충분히
어.
어, 귀여운 게 너무.
와, 제발.
어, 잘합니다!
와,
좋아! 섹시해!
좀 위로 못 올리나?
오, 잠깐만.
흠.
나꾼, 나꾼.
오!
아, 지금 지쳤어, 지쳤어.
아,
Good. Good.
오.
어, 씨.
Not bad. 빨축 안 쉬냐?
네?
안 쉬어? 다음 경기?
어.
어. 점점 빨개져가는 엠제이에서.
이거 내일 안 펴지는 거 아니에요, 손?
아, 날씨 춥다, 이제.
음, 또
네. 군대 감독 마지막 학기인데 느낀 점이 어떠십니까? 김정우 씨.
오. 어, 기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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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다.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오! 누구야?
어, 빠르다.
와.
누구야?
아니, 빠르긴 겁나 빠르네.
정, 정민혁이야?
팔 번.
민혁이 아, 맞나? 민혁이 맞아, 민혁이. 민혁이네.
아, 나 정민혁 모르겠어. 언제는 빠르고 언제는 느려.
<laughs> 주사위, 주사위.
기어를 바꿔 낀다니까?
또 좋은 거.
정민혁의 크로스!
드디어 한 골 넣었나요?
아, 구두 좀 걸지 마.
아.
어, 드디어 먹히나요? 드디어 먹히나요?
근데 이 쿼터는 영 대 영이긴 한데.
어머, 무서워.
어, 어어어, 관중난이, 관중난이!
<laughs> 관객난입니다. 관객난이에요. <laughs> 징계 없어요?
와, 진짜 우승상 진짜 저 동상 확정이다.
아,
오, 오이!
아, 잘한다잉.
어, 어,
확실히 축구를 골프처럼 치네. 근데 왜, 나 왜 일 쿼터보다 잘 되는 것 같지?
범인 검거당해요.
확실히 범인 서인이야.
아, 잘한다.
오! 슛! 나! 몇 분 남았죠?
지금 십이 분?
남았다고?
네.
음.
지금 십사 분째예요. 십사 분째.
십이 분 남았어!
어, 메아리네.
좋아요. 그럴까?
어, 뭐야.
어, 뭐야, 나이네?
Hi hi. 오빠도 에프씨야?
왼쪽에 누구?
나 축구 많이 했는데.
아, 미안.
왼쪽.
억울하네.
<laughs> 아, 쏘리, 쏘리.
누군지 모르겠어. 아, 정상이다.
우리 큰일 났어. 우리랑 누구야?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전자공. 두 사람 누구 전자공 사람이야?
누구야? 누구야?
조끼 입은 사람. 아니지, 저 저기 선수. 서인이랑, 아, 서인이야? 어, 재민 선수.
좋아!
와, 다 안 춘다? 그니까. 보는 내가 너무 추워. 어. 한 골도 못 넣어. 한 골도 못 넣어. 근데 저는 두 골 넣었어. <laughs>
근데 이 대 영이면 지금 선방하고 있는 거 아닌가? 괜찮은데?
어?
그냥 사이드가
어. 네, 김재 선수 공 잡았고요.
진짜 실화냐고. 스. 아, 진짜 스.
어이. 어? 아. 아.
전자공. 어, 어. 아니야, 저기가 잘해. 어, 우리가 못하는 건 아니야?
네, 지금 달립니다.
어, 어.
어.
<laughs> 진짜 얼마나 없어.
좋은데요?
다 녹음돼 있어. 다 녹음되고 있어요. 이거 범인 찾기 합니다.
아니, 아니, 우리는 너무 잘하는데 저희가 너무 더, 더, 어?
으아!
지금 뭐죠? 싫어하세요? <laughs> 아니, 너 공부 안 하니?
화이팅!
<laughs> 너 근데 공부 안 하니?
화이팅!
아, 그니까. <laughs> 너 이게 맞니? 축구를 뛰지도 않는데 여기 와서 다 보고 있는데 이게 맞니?
지금 지금 오른 지금 오른쪽에 지금 계속 지금 털리고 있습니다.
와, 좀 진짜 안 춥나? 와, 근데 나 너무 추워.
아, 지금 왼쪽 윙백은 누구죠?
왼쪽 왼백
아 뭐야? 건수 화이팅!
선수가 어딨지?
<laughs> 건수가 왼쪽이야.
나도 몰라. 뭐, 뭐가 건수지?
좋아. 신기해.
그러니까. 어, 근데 건수 보러 근데 건수가 진짜 안 보이네.
아, 저부 저기 저기
그,
좋아. 아, 아.
저기, 저기. 저 노란 신발 앞이야, 앞, 앞이야.
앞 앞.
앞, 앞이야?
응.
제일 끝에 있는?
어. 인 것 같은데.
맞겠지?
맞는 것 같아.
공부하다 나 에어팟 배터리가 다 됐길래 왔어.
아,
<laughs> 오빠는 오늘 안 뛰어?
응, 나 발톱 때문에.
아, 오빠가 종강했다는 소리를 들었어.
응.
부럽다.
어제 종강했어, 어제.
헐.
아, 나 진짜 경통
나이승.
나도야.
그래? 나 진짜 일본 시험 삼십 점이었다.
나이스.
야, 나도, 나도 경통 망했어.
장통은
아, 오빠는 중간에 잘 봤잖아.
좋아. 아.
아니, 얼마나 잡았다고, 중간.
육십이 점이잖아.
오오, 오, 조심, 조심.
오.
육십이 점 김명준.
와우.
그거, 그 나중에 묘, 묘비명에 쓸게.
윤성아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범영 있어. 뒤에 범영이 있어.
아.
어, 어, 어.
맞아, 범영이 왔다며? 범영이 축구 잘하는데. 걔가 범영이야?
아, 아, 아.
십칠 번.
걔도 참 불쌍하다. 축구하려고.
오.
범 뒤에 안 와. 뒤에 안 와. 왔지로. 아.
<laughs>
나이스. 와, 걸렸다.
오! 좋았다.
슛!
어, 어, 어.
누구야? 윤, 윤성 선배.
아, 까비.
잘
주장님 오늘 되게 무섭게 입으셨네.
음. 아니, 근데 한 골을 넣을 수 있지 않나?
당연하지.
너 더 크게 얘기해봐. <laughs> 한 골은 나, 낫겠지.
아니,
아, 춥다. 아, 진짜 안 춥나?
이제 뛰면 괜찮은데, 뛰다가 쉬면 엄청 춥, 엄청 춥지.
아, 그러다 감기 안 걸리나?
후. 어우.
좋아.
오, 지금도 키워?
응.
건수야 앞으로 좀 가줘.
아, 또 건수 놓쳤다. <laughs> 아, 너무 조그매서 진짜 안 보여, 다.
Good!
어우, 아쉽다.
저거는 뭔데 안 썼다 인정? 어, 안 갈 줄 알았다. 아, 누구야?
동민이한테
훈련소비나 해야겠다.
아, 못 받은 거. 아, 못 받은 거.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아쉽다.
희망이 보여?
<laughs>
전광이. <laughs>
방금 몇 분이야?
지금 십구 분이야, 십구 분.
오 분 남았어?
오, 육 분?
오 분 남았다!
이거 하고 몇 번 더 해?
두 번. 이십오 분씩 두 번.
야, 건수야, 도, 못 돌게만, 못 돌게만!
무슨 백 번이, 백 번이네?
지금 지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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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파란, 파란 거. 파란 신발.
그렇지.
팔이 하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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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골만.
그럴까? 어, 야, 왼쪽, 왼쪽!
어, 어, 어.
방금 화로였어!
아니 저거.
어이, 살아있는데.
왼, 왼쪽이. 건수야, 어, 나이스!
재밌나? 재밌어 보이네.
어.
귀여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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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은 선수 왜 이렇게 잘해? 어, 잠깐만요.
그래, 공부하지 말고 일 분
오!
언니 공부 일 등이라며. 나이스세요? 근데 기말에 큰일 났어요.
어,
구십삼이 아니라 지금 사십칠 점 정도밖에 생겼어요? 근데 평균이 삼십일 것 같아. 괜찮음.
어, 그건 나이스네.
<laughs> 다
갈아신었어, 갈아신었어.
A 무조건 A.
공부하나. 그럼 에이플 무조건 일단 반장이라도 하나 올려줘.
와, 나이스.
이제 S를 받으시네.
와.
근데 검안했다가 교수님이 마음에 안 든다고 애제 주시겠다.
설마.
설마. 나한테.
아,
와, 보는데 내가 콧물이 막 날 것만 같아. 특히 윤성 선배. <laughs> 대단하시다.
응.
그렇지. 위에 봐!
아이. 어, 어, 어. 어, 가나요? 가나요?
어이, 루큐?
보여주나요?
어!
어, 아.
아, 아쉽다.
아무 말도 하지 말까?
전면 뚜껑.
와우, 추워.
바로.
응. 아, 시원시원하다.
아, 빨리빨리 뛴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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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잘한다.
나이스!
오, 누구?
잘한다.
준상아, 천천히!
역습, 역습. 어.
잘했죠? 갔죠?
거의.
오, 오, 오.
그렇지.
오. 아우, 아, 몸싸움이 안 되네.
그렇지, 등.
근데 왜 이렇게 상대편 선수는 우리보다 한 두 배 정도 많아 보이지?
어, 어, 어. 몇 분 남았어?
지금 이십이 분이니까 삼 분?
아까 오 분 했다고 하고 이 분밖에 안 남았다고?
아까 육 분이었어, 육 분.
제 이만큼 남았어요.
삼 분 사십 초.
어? 프리킥이다.
사인아!
어, 뭐야? <clears throat> 누구야?
나희, 너 공부 안 하니? <laughs> 너도 <laughs> 당당하다.
<laughs> 다, 다 같이 공부 안 하기.
그냥 여기서 여기서 넣어 여기서 넣어.
어.
아, 뭐야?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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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찔러줬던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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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어, 누구?
먹어.
와.
방금 범용이었나?
약간 기다리고 있어.
와, 다리가 어떻게 저렇게 유연하게.
오, 오, 오.
어, 왜? 축구 정말 어렵다.
어, 레알.
아, 지금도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 거야?
응.
어? 야, 야 이제 축구 경 규칙 바뀌었잖아.
이제 안 올라가요?
멈출 때 안 흘렸잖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멈춰요.
나이스.
우리가 골 넣을 때까지 멈춰주자.
응.
그럼 세 시간 정도.
내일 아침에 오면 끝낼 수도.
얘 전자공이. 아, 야, 야, 아, 아, 맞아, 맞아.
그, 그, 팀의 이름을
<laughs>
멈춰요.
발판했죠?
아, 아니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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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둘게. 이건 그냥 영상이니까.
응.
어.
와, 오빠 손 시렵겠다. 장갑이라도 끼지.
그,
저 승훈 오빠한테 장갑 좀 달라 그래.
나 지금 손이 안 움직여.
오빠 장갑 그거 양도 받았잖아.
<laughs> 방에 두고 왔어.
아유, 잘한다.
지금, 지금 영준 선배한테 장갑을 세 번 정도 건넸는데 선배가 거절했어.
주면 뭐하나. 아, 그래. 오빠 손 좀 얼고 싶대.
그건 그건 삼 근데 그건 삼 분 떼어서 그렇고 지금 추워 죽겠어. 이십삼 분 대인데 지금.
아, 아까 전에 야, 너 말하고 한 번 더 말해보지.
아니, 근데 누가,
지금, 지금 이십 분째 지금 추웠다고 지금. <laughs> 너가 한 사 분쯤 물어봤으면 오빠는 달라 했을 거야.
그냥 누가 대신 찍어줬으면 좋겠어.
<laughs> 어,
나도 주머니에 손 좀 넣자.
왜 이게 뭐야?
그건 안 돼. 어, 어, 패딩이 여기가.
어! 어, 어떡해!
어, 와, 눈이다.
아, 패딩. 아, 나 벌레인 줄 알았어.
와, 눈이다, 눈.
<laughs>
패딩 터졌어. 아니, 패딩 터졌는데 눈이라니까 더 털어주는 쾌남 모임. 아씨.
진짜 상남자다 저게.
와, 눈이다, 눈. 와, 눈이 안 녹네. 와, 오빠 손이 빨개. 내가 삼 분 들어줄게.
손이 손이 안 움직임.
공만 쫓으면 돼?
아니야, 내가 할게 그냥. 아니, 어차피 지금 꼴랑 이 분 남았는데.
어, 그래? 어, 그래. 이 다음엔 오빠가 안 찍지?
몰라? 애들 뭐 찍을 사람 있으면 찍고 없으면 내가 찍어야지.
오빠 손을 좀 보여줘봐. 그러면은 다 찍어줄 듯?
어, 장갑을 받아요.
그래.
오!
볼, 볼, 볼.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일, 일 분 나왔는데요?
아, 아까 그 멈췄었지. 아니야, 일 분이라 해.
<laughs> 와, 근데 오빠 여기서 보면 누가 누군지 다 알아?
나 아니 이렇게 보면 보이는데 난 찍으니까 이걸로 보잖아. 이걸로 보면 잘 안 보여. 누가 누군지.
응. <laughs> 아니야, 지금 눈이 온다니까? <laughs> 와, 눈이다, 또 눈 온다. 아, 너무 웃기다. 아, 나도 모자 뒤집어 쓰고 싶다.
응.
아, 근데 나도 발목으로 상해야지.
정신이 아니야.
영준 너 영준 너 뛰어야 돼.
나 못 뛰어. 나 발톱 빠진다니까?
<laughs> 아, 오빠 그 정도 열정이면은 뽑힐 수 있어. 그 오늘 시상하는 거에.
발톱, 그냥 발톱 뽑, 뽑, 안 뽑히고 안 뽑힐래.
엠브이피 말고 다른 거 있잖아.
다.
<laughs> 오, 라임. 끝났다는 거야? 아니지?
끝났.
응, 끝났어.
아, 삐.
그거 그냥 아까.